보면은 PLC 유닛이 있고 단자대 걸쇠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딱 해놓고 케이블 꼈잖아요. 이렇게 뺄 수도 있죠. 뺄 수도 있는데 안에 보면 DIP switch들이 이렇게 있어. 8개의 채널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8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PLC 처음에 사서 납품하면 이게 가만히 서 있어. 서 있고 <clears throat> 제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일자 드라이버 이렇게 딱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누워요. 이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누워. 제낄 수가 있는데 뭔 차이냐? 이렇게 서 있는 거는 1에서 5V로 보겠다. 높인 거는 4에서 20mA로 보겠다. 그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 CDA만
암페어로.
1에서 5V라고.
CD.
그러면은 이거는 안 높인 거잖아요. 안 높인 거. PLC AI가 여러 개 달렸을 때 이 DIP switch 다 제껴져 있어야 돼. 뭐 빼고? 얘 빼고. 얘 빼고. 한 개는 서 있어야 되고 나머지 다 제껴져 있어야 돼. 얘 때문에 하나가 서 있는 거야. 1에서 5V로 보려고. 그리고 자, 만약에 우리가 도면을 봤는데 이건 첫 번째 AI고 CDA는 뒷장에 있는 AD 쪽에서 나와요. 뭐 세 번째나 네 번째 쪽 나온다고 치면은, 자, 만약에 얘가 채널 6번이 CDA로 돼 있다 하면은 얘는 몇 번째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죠. 얘 여덟 번째 다른 거겠고. 자, 일곱 번째를 서 있어야 돼. 일곱 번째가 CDA 지금 알려드렸죠. 얘는 DIP switch가 제껴져 있으면 안 돼. 서 있어야 돼. 근데 일곱 번째가 얘가 서 있으려면은 1, 2, 3, 4, 5, 6, 7, 8이 아니라 1, 2, 3, 4, 5, 6, 7, 8이에요. 예. 얘가 7번이야. 밑에가, 위에가 8번이야. 이거는 7번이네? 7, 8이니까 7번이네? 그럼 얘가 7번이겠지라고 제끼시면 안 돼. 밑에서부터 순서로 가요. 자, 그 다음에 이콘이 있어요. 이콘 찍죠, 우리?
네.
이콘 시그널 케이블 P24 접지 이렇게 돼 있죠. 이콘이 있으면 이렇게 꼽으면 이게 실제적으로 PT 케이블 이렇게 꼽잖아요.
네.
PT 케이블 꼽고 바닥면에 대기하고 있는 이게 시그널이 아날로그로 가는 거고, 이 시그널이 아날로그로 AD로 가는 거죠. AD081로 가는 거고, 얘는 P24가 보드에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P24가 대기하고, 접지는 어차피 접지니까 접지는 빼버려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작업하실 때 여기 손잡이 있어요. 손잡이 이콘 이렇게 꼽으라고 손잡이가 있는데 항상 손잡이가 1번이에요.
네.
1, 2, 3 있으면은 1번이 손잡이인데 손잡이 부분이 시그널이에요. 손잡이 시그널, 2번이 P24, 3번이 접지. 접지인데, 자, 이게 PT, 이게 진짜 PT라고 그랬죠. PT 케이블이 와서 이렇게 결선되어 있는 거 접지 빼버리고, 자, PT예요. P24를 PT에 줘. PT 줬어. 여기 어떻게 보면 가변 저항이에요. 변하는 저항 값. 변하니까, 변화해서 무게가, 압력이 변하거나 무게가 변하잖아요. 웨이트라고 해도 마찬가지인데 변하는 값이잖아요. 24V가 가. 자, 갔어. PTA1이라고 했어요. 가서 시그널이 들어와서 어디로 간다? AD081 여기로 간다고 했죠. PTA1이면 여기겠죠. 정이사님, 정상인지 아닐 때 얘 체크하죠.
응? 음.
어떻게 체크해?
뭘 어떻게 체크? 테스트로 체크하지.
테스터기로 이거 두 개를 찍죠.
음.
압력이 안 들어가 있어. 몇 볼트 나와야 돼?
볼트는 아니지. 미리암페어로 하면 4암페어 나와야지.
4mA인데 우리 4mA로 체크 안 해요. voltage 체크하라고 그러지 제가. Voltage.
TPS만 voltage야.
그거는 DIP switch 얘기한 거고, 미리암페어가 들어왔을 때는 PLC에서 연산해.
아, 음,
연산해서 voltage로 찍을 수가 있어.
음.
찍을 수가 있어. 이 두 개 찍을 때 우리 미리암페어로 찍었어요? 아니야.
아니요, 볼트로.
voltage를 찍었죠. voltage를 찍었어. 그러면은 PT가 압력이 안 들어가 있을 때 여기 이 두 개 찍으면 몇 볼트 나와야 돼?
1볼트, 1볼트,
1볼트 나와야 돼요. 1볼트. 맞았어요. 1볼트.
음.
만약에 풀값이다 할 때
5볼트.
5볼트.
정상일 때 보통 한 3볼트 나오지.
자, 그러면은 이건 여기서 찍었을 때고,
음,
자, PT 케이블 여기 있어요.
음,
테스터기가 이렇게 있겠죠.
음,
두 가닥이 있겠고, 자, 여기 지금 P24 갔어. PT로 보냈어.
음,
나오는 출력 여기로 나오는 거 시그널 나오죠.
음, 음.
그쵸? 그러면 테스터기로 하나 N24 여기를 찍어줘. 보드 쪽에. 그 다음에 얘 여기 찍었어. 그럼 테스터기 몇 볼트라고 떠요?
P24 보냈어요. 여기다가 보냈고 나오는 거 찍었어요.
음,
한 가닥 여기 찍고 하나는 테스터기 N24 찍었어. 그럼 voltage 체크 되잖아요.
음.
몇 볼트 뜰 것 같아?
아니, 풀값은 안 뜨니까, 뭐,
압력 안 넣었다고 생각했을 때,
압력,
아까 압력 안 넣었을 때 몇 볼트 뜬다고 그랬어?
1볼트.
그럼 여기 1볼트 떠요?
응, 1볼트가 떠야지. 압력이 안 걸렸으니까.
누나도 1볼트 뜬다고 생각해?
24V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
24볼트예요.
음,
24볼트. 1볼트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미리암페어 값이 여기로 들어오는 거고, 이 케이블을 찍었을 때 이거 나중에 테스트 하셔야 되거든. 어떤 테스트냐? P24 정상으로 공급돼서 있을 때 값 들어온지, 이 P24 케이블이 정상인지 테스터기로 찍으실 일이 있어 나중에 이 PT 테스트 때. 근데 찍었는데 N24 놓고 얘 찍었는데 1볼트 이런 거는 불량인 거예요. 24볼트 찍혀야 돼. 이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음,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24볼트는 고정이고 PT가 저항이죠.
음,
미리암페어가 바뀌고 있는 거야. 미리암페어가 바뀌어서 어떻게 돼? 저항값이 바뀌는 거잖아. PT 값이 바뀌는 거잖아.
음,
이건 고정이란 말이에요. 이건 고정이야. V는 고정이니까 여기 값은 고정이야. 찍었을 때는 24V 고정인데 여기 찍었을 때만 미리암페어가 들어와서 PLC 연산한 값 때문에 1V에서 5V로 우리가 찍을 수 있는 거지. 이런 단독 케이블 찍었을 때는 무조건 24V 나와요.
음,
24V 나오지만 얘가 뿌리고 있는 거는 뭐겠어? 4에서 20mA, 4에서 4나 20이나 뭐 중간값이나 그거는 미리암페어를 체크할 수는 있겠죠. voltage는 고정이야.
음.
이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모르는 사람이라는 게 금방 이거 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1V, 5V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걸 알면은, 이 값이 고정인 걸 알면은 그렇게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모르는 사람 많아요.
아니, 영신이 누나가, 나를 보고 비웃어버리네.
아니, 난 안 봐. 나 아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나 이사님 쳐다보지도 않았어.
이 케이블은 들어갔으니까 나오는 건 똑같아야 돼.
비웃은 게 아니라 그냥 웃은 거야.
24V가 변하는 게 아니야. 뭐가 변해? 미리암페어가 변하는 거야.
음,
voltage는 고정이야. 이게 세 개가 다 변해버리면 V는 IR이라고 했는데 I가 미리암페어잖아요. 암페어. 그 다음에 R이 가변 저항이야. 이거가 정해져 있는데 V 값까지 변해버린다? 그럼 세 개가 동시에 변하는데 값을 낼 수가 없어. 세 개가 동시에 변하는데 어떻게 값을 내? 얘는 고정이고 저항에 따라서 미리암페어가 바뀌는 거는 값을 구할 수가 있죠. 세 개가 동시에 바뀌는 걸 할 수가 없네. 그래서 이건 항상 고정인 거예요.
테스터기로 나중에 값 들어온 거 확인하실 때 우리 PT 케이블 다 연결하잖아요. 다 연결했어. 번들 연결했어. 그럼 테스터기로 다 연결한 다음에 프로그램 안 넣어줬어. 안 넣어줬어도 우리는 결선이 잘 맞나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테스터기로 이 주소들을 제가 그렸잖아요. 그러면 PT 얘죠. Weight 들어간다고 치면 얘 있고, 테스터기로 찍으세요. 두 개 이렇게 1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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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 다 들어온다 하면은 정상인 거예요. 우리 하드웨어는 정상인 거예요. 하드웨어라는 건 우리 케이블 연결하는 것들은 정상이라는 얘기예요. 프로그램 넣었을 때는 실제로 잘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체크해서 1V가 나온지 확인했으니까 뭐 1.1, 0, 1, 0, 2, 뭐 1.2 이렇게 다 뜰 수도 있겠죠. 1V 이상이 돼요. 1V 안 될 수도 있어. 0.9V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voltage만 나오면, 이렇게 찍었을 때 voltage만 나오면은 우리 PT 값은 프로그램 안 넣어도 확인할 수가 있다. 우리가 케이블이 결선이 잘 됐는지.